던져가지고 마이킹 무력화 좀 시켜줘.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유, 또 주식에서 나와서 나 죽을 것 같아. 아, 트라우마 생겼어.
Nice.
누군지 몰라.
아, 기다려봐.
너무 어두워.
저기 대인질 하나만 빨고.
승현 엘베에 있거든?
영아.
아, 미친놈 주차장에 있네. 와.
그냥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소름 돋아.
아유, 트레이서 걸리네.
여기다가 대차 하나 던져봐.
와, 소름 돋는다 진짜.
얘가 아직도 주차장에 있지.
Bomb has been located.
여기로 가야 돼.
잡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래 주차장 잡은 거고.
어, 주차장 잡았어.
일단 주식클?
짱방클.
주식 없고.
케이스, 케이스 클.
엘베 있어?
아, 나 주식 들어갈게.
기다려봐.
엘베 내가 안
엘베 아직도 있어. 둘 있다. 둘 있다. 엘베 둘 있다. 엘베 둘 있다.
잠깐만.
어, 엘베 두 명, 엘베 두 명.
대차 던져줘봐. 이거 대차 줘.
어디?
어, 네 번째.
OpFor last stop standing.
Nice.
엘베 두 명 지원만 들어오네.
<laughs>
설레 설레 설레.
그래봐. 나도 이제 백업 간다.
야, 이거 아까 사운드 최강인 것 같거든? 최강 좀 봐주라.
최강이 어디였지? 언더시프다.
Defuser is active.
언더시프.
Protected at all costs.